제가 조금 여쭤보고 싶은 게 장사를 지금 쭉 한 10여 년에 걸쳐 조금 품목들은 바뀌셨지만 하셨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때가 마침 한창 김포가 막 변화가 일어나고 한참 또 외지인들도 조금 들어오시고 하실 시기셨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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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품목도 변했지만 찾아오시는 손님들도 조금 변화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처음 그릇 하셨을 때, 슈퍼 하셨을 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파티복과 이런 침구류는 제 생각에는 저희가 막 먹고 살기에만 급급한 사람들이 관심을 갖던 물건들이 아니라 이제 조금 약간 먹고 사는데, 네, 네, 약간 그러니까 좀 시선을 그쪽으로 돌릴 수 있었던.
그렇죠. 지장이 없었죠. 김포도 이제 예, 농사를 지면서도 시골 엄마들도 이제 생활을 바꿀 때죠.
그렇죠.
생활의 물건을 막 바꾸는 시기가 돼가지고 먼 데서들도 다 오셨죠.
음, 음. 어,
그러면서 침구를 다 바꾸는 시기가 됐지 이제.
어. 얼마나 멀리서까지 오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고촌은 물론이고 검단서부터 여기 저기 화성 그 끝에서부터 예.
어, 소문 듣고.
한 사람이 이제 해서 가면 어디 하면 아 누가 소개시켜줘서 오셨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또 하고 또 이제 간판이 또 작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가게도 컸으니까.
이부자리 간판도 커갖고 그 지나가다 버스 타고 지나가시다가 보시고 또 오시고 예.
어, 어, 보시고. 음, 오신 손님들은 조금 변화가 있으셨어요?
그러면서
처음 그릇 가게 시작하실 때랑 이제.
변화가 많았죠.
어,
김포에 그러면서 이제 연립이 생기면서 또 그 장릉산 밑에 그 사우동에 연립이 이제 짓기 시작을 하면서 젊은 엄마들이 이제 들어왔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물건이 다양해지면서 또 물건 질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그 손님들을 이제 예 그렇게 됐죠.
음. 끌어들이죠. 어,
예, 그러면서 그래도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 당시에는 막 김포가 변화의 물결을 타고 그랬는데 이제는 어휴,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예, 아파트도 변하고 다 변하고 길도 이 그 수로도 다 복개해가지고 이제는 제가 다 어리벙벙 할 때예요.
나가시면
<laughs>
보시면 어떠세요? 이렇게 많이 바뀐 거 보시면은.
김포가 한쪽으로는 발전돼서 좋기도 하면서 한쪽으로는 좀 안타깝죠.
음.
그럼 그 당시에 홍두평에 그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많이 벼농사만 지으시다가 조금 바뀌시는 그런 상황이셨어요.
그렇죠. 예. 예, 예, 많이 바뀌었죠.
음,
벼농사 하면서 쌀이 남아돌고 이제 가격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또 아파트 붐도 일어나고 그러면서 매립이 많아졌죠. 그러면서 이제 밭농사가 많아졌죠. 이제 거의 한 지금은 홍두평이 50%가 이제 거의 밭농사고 다른 거 이제 들어갔다고 보면 되죠.
전환이 많이 이루어졌죠.
네.
그런 거 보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그렇게 바뀌어가는 거 보시면서.
아, 이제 그래도 시골 사람도 조금 편히 살아야 되니까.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그 땅에 대한 투자 가치를 생각할 때는 그래, 시골 사람들도 너무 고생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편히도 먹고 살다 죽어야지. 근데 한쪽으로는 아, 이게 너무 식량, 앞으로 식량 전쟁도 일어날지 모른다는데 너무 이거를 무분별하게 이렇게 없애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그 논에 이제 물, 비 오면은 물도 가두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걔가 산소의 가치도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천문학적 그 저기라는데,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앞으로 환경도 많이 나빠질 테고 이거 진짜 어떻게 저기 해야지 되나 하는 그런 안타까움도 많죠.
맞아요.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는 계속 오랜 시간 농사를 지으시고 약초를 지으시고 또 계속 그 땅에서 뭔가를 일구시는데 항상 노력도 하시고 보람을 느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김포 땅이 갖는 의미가 선생님께는 어떤 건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아, 저는 옛날에 진짜 농사 안 짓는다고 시집 안 온다고 시골에서 절대 안 살겠노라고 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사랑을 하죠. 그리고 농업도 진짜 사랑을 해서 저는 어디 가서 이렇게 소개하라 그러면 진짜 1차 산업 너무 소중하고 너무 진짜 귀한 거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그래서 저는 땅도 함부로는 하지 말라 그래요. 그 항시 귀하게 생각하고 또 이렇게 김포의 아파트고 다 사라져가는 거 보면 조금 안타깝고.